약속의 성취.
안녕하세요. 누가 일구사팔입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샬롬.
오늘의 본문 말씀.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마태복음 일 장 일 절 말씀. 아멘.
예수 그리스도는 어느 날 갑자기 나타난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부터 시작해서 다윗에 걸쳐 약속된 분이십니다. 아브라함은 한평생 자녀에 대한 약속을 붙들고 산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손을 주셔서 나라를 이루게 하겠다고 약속을 주셨는데 아들을 빨리 주시지 않자 그 언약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름에 따라 그가 점점 깨닫게 된 것은 그 아들이 전부가 아니라 이 아들은 앞으로 오실 위대한 왕의 예표라는 사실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도저히 정상적으로 아이를 낳을 수 없는 나이에 약속의 자녀 이삭을 낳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아들을 모리아산에서 번제로 드렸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얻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죽음의 자리를 넘으면서까지도 성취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받은 약속의 말씀은 믿음으로 한계를 뛰어넘을 때 하나님께서 성취하시며 이루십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성취해 나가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의 한 줄 기도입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게 하소서. 아멘.
오늘의 말씀 암송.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말씀. 아멘.
자녀를 위한 기도문.
생명과 입술. 베드로전서 삼 장 십 절 말씀. 그러므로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그치며 그 입술로 거짓을 말하지 말고. 주의 자녀 안에 하나님이 지으신 생명을 사랑하는 마음을 주셔서 그들이 천하보다 귀한 생명을 결코 가볍게 여기지 않도록 하시고 주신 생명을 귀하고 소중히 여기며 살게 하소서.
주의 자녀의 입술과 혀에 정결함을 주셔서 거짓이나 악한 말을 하지 않도록 보혈의 피로 덮어주시고 혹여 그런 말을 했더라도 즉시 깨닫고 회개하게 하소서. 주의 자녀의 입술에 사랑과 화평의 말들이 넘쳐나게 하시고 사람을 살리는 도구로 쓰임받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승리하시고 주님 안에서 평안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